오늘 성경은 이 사도 바울의 삼 차 전도 여행의 거의 마지막 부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. 이 여정 중에 두로에 머물렀을 때 사도 바울이 제자들과 만나는 그런 장면을 기술하고 있습니다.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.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면 안 돼요. 인간적인 생각으로는. 왜 예루살렘인가? 바울을 만나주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거예요. 예수가 거기서 죽었으니 나도 거기서 순교하겠다는 마음으로. 하고 싶지 않지만 해야만 하는 때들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성취해야 할 목표가 생겼을 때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. 복음 전파가 성취해야 할 목표였던 것이죠. 두 번째, 도리를 지켜야 할 때입니다. 자기의 도리들을 지킬 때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만들어지는 거예요. 예수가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곳에서 순교라도 한 것이 도리라고 생각했기 때문에. 세 번째, 마음이 시킬 때, 마음의 감동이라고도 하고요, 성령의 음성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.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의 방문을 성령의 음성으로 들었던 것이죠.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? 바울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평안이, 세상이 너에게 줄 수 없는 그 예수님의 평안이 바울이 가지고 있는 이 두려움의 가시를 덮을 수 있었던 것이죠. 그 평안이, 예수의 평안이, 그게 평안의 위력입니다. 평안의 위력.